뽀동이들 뽀하! 뽀팀 오늘 게임은 펫시뮬 구구를 할 거고, 자, 오늘 크리스마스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이벤트가 뭐 이것저것 엄청 많이 열렸는데, 어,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어, 짬뽕을 해놓은 듯한 그런 이벤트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 하나하나 소개를 드리자면, 이 그린치 이거를 깨게 되면은 확률적으로 이 안에 있는 펫을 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로그인을 하게 되면 어, 확률적으로 휴즈펫을 주는 것 같습니다. 받아본 적은 없어요. 그리고 옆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거 있네요. 갤린터 이십오 일 동안 참여를 하게 되면 이 휴즈펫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십오 일 동안 이 이벤트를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트리 만들기가 또 생겼는데, 내 트리가 어디 있을라나? 내 트리 여기 있다. 트리를 이렇게 만드는데, 어, 작년 재료 작년 재료도 쓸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재료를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 작년 재료도 쓸 수 있는 것 같고, 어, 모으는 것도 작년과 똑같습니다. 이거는 휴즈펫 기부하면 얻을 수 있는 거, 이거는 파밍하면 나오는 거, 이거랑 이제 이거는, 어, 기프트 상자, 어, 얻을 수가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것 같은데, 기프트 상자는 만드는 법은 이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내려가서, 자, 이게 또 열렸네요. 시크릿 산, 산타. 자, 여기서 휴즈펫을 이제 막 기부를 하면은 참여가 되는데, 어, 저는 한 개를 참여해 놨습니다. 한 시간마다 진행이 되고, 어, 확률적으로 휴즈펫과 타이타닉을 휴즈펫을 넣고, 어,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럭키, 이거는 파밍하다 보면은 이 진저, lucky gingerbread를 주는데, 이거를 모아서 모아서 이거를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ultra lucky gingerbread를 만들게 되면은 여기, 여기다가 휴즈펫을, 어, 포인트를 넣고요. 휴즈펫 포인트를 넣고 이만 포인트 맞추고, 여기다 에이디디 luck을 이렇게 해서 이것도 만 포인트까지인가 맞추고 나서 뽑게 되면은 확률적으로 휴즈펫과 타이타닉과 가르간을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기서 파밍을 하게 되면 이거를 주는데, 어, lockpick을 준대는데, 이거를 얻어서 여기서 이거를 통과하고 이거를 통과하고 이거를 통과하게 되면은 확률적으로 타이타닉과 휴즈펫을 준다고 하니, 어, 이것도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어, 저기, 저기 나타나네. 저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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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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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id.
자, 레이드도 있습니다. 레이드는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뻔하죠. 빨리 상자를 깨는 것 같아요. 그냥 빠르게 상자를 깨면은 어, 되는 건데, 가끔 다 깨고 나왔을 때 이 휴즈펫을 주는 것 같고, 어, 두 시간마다 열리는 것 같네. 느낌이 두 시간마다 열리는 것 같고요. 그리고 위로 좀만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스도쿠를 해서 알을 까는 것도 나와 있습니다. 어, 스도쿠를 진행을 해서 좀 하다 말았는데, 어, 스도쿠 진행해서 이 알을 깔 텐데, 이 알에서도 이게 지금 제일 좋은 일반 펫인 것 같아요. 어, 이걸 까서 얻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점프맵? 점프맵에서 또 얻는 것도 있습니다. 이게 근처로 다가가서 레바를 돌리면 이 문이 열리고, 점프맵을 해서, 아, 떨어졌다. 점프맵을 해서 저 알을 뽑을 수가 있는데, 알도 뭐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고 그냥 어, 재미삼아 한번 어, 얻어보시는 걸 <laughs> 추천드립니다. 자꾸 떨어지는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어, 이번 이벤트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이건데, 어, 이거 여기를 여는 거, 과녁판을 열다섯 개를 쏴야지 어, 여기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어떻게 들어가냐면 왼쪽에 어, 이걸 얻을 수가 있어요. 이 스노우 모시기, 저거를 얻게 되면은, 스펠링이 뭐지? 이건가? 안 나오네. <laughs> 아, 스노우 모시기 아니었어? 밑으로 쭉 내려다 보면은 어, 이게 있다, 여기. 아, 에스엔이구나. 바로 그냥 이거를 끼게 되면은 이 과녁판 있죠? 이 과녁판에 열다섯 개를 맞춰야 되는데, 자, 일단 여기서 하나, 그리고 여기서 둘, 그리고 오늘의 엘프는 여기 있습니다. 오늘의 엘프 두 개를 맞춰주고 돌아가서 여기가 셋, 그리고 나와서 여기로 올라갑니다. 여기 올라가기 전에 넷까지 하고 다시 내려와서 여기 아래 것들 먼저 찾을게요. 아래 것들 먼저 찾으면 여기에 하나 있고요. 여기에 하나, 그리고 이제 트리에 하나, 여기 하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올라갑니다. 옆으로. 옆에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여기 올라가서 여기 하나, 내려와서 여기 하나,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서 여기는 없는 것 같은데, 올라가기 전에 이제 여기 하나, 그리고 올라와서 여기 하나. 뭐야, 씨. 하나, 하나, 와, 찍어! 됐다. <laughs> 어, 힘드네. 자, 그리고 쭉 내려와서 여기로 갑니다. 여기에, 여기에 하나. 아, 이제 세, 세 개 남았다, 세 개. 자, 세 개 남았어, 세 개. 그리고 여기에 하나. 그리고, 어, 여기 뒤인가? 여기 뒤인가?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 하나. 찍으면 열네 개. 어? 나머지 하나 어딨지? 나머지 하나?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로 쭉 올라갑니다. 이렇게 쭉 올라가서, 쭉 올라가면, 더 올라가면, 쭉쭉쭉쭉쭉쭉 올라가면, 제일 찾기 힘들었던 거. <laughs> 그래서 이거를 여기까지 찾게 되면, 왜 안 찍혀, 이거? 아무튼 이게 열다섯 개입니다. 저는 이미 열쇠를 얻어갖고 안 찍히는 것 같은데, 이게 아마 열다섯 개째 판일 거예요. 저는 이미 열쇠를 다 얻어서, 무슨 이제 이렇게 열다섯 개 다 얻으시면 열쇠를 줍니다. 저는 얻어서 안 주는 것 같아요. 버그인 것 같은데 안 주는 것 같고. 어디로 내려가? 왜 이렇게 안 내려가? 자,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은 열쇠로 여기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어, 산타모자 남는 걸로 선물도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알을 또 깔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아마 알이 제일 확률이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 체스트를 깨게 되면은 이 상자를 주게 되고, 이 상자랑 아마 이 상자에서 이거 그래 이거 드랍 이거 이거 주네. 트리 장식하는 거 이렇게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아무튼 업데이트가 너무 난잡해 갖고 조금 어지럽게 설명을 드렸는데, 일단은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끝이고, 어, 지난번 영상에서 휴즈펫, 어, 제가 드린다고 했는데, 어, 그 분들 전부 다 댓글 한 오십 개 정도 되는데 오십 분들 댓글 정리해가지고 휴즈펫은 오늘 중으로 다 보내드릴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